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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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저 뭐야? 어?
<laughs> 왜?
배가 캥거루?
이거 인형도 집에 있어. 캥거루 인형.
왜?
캥거루? 캥거루 막 근육 이만해가지고 막 이렇게 싸우던데요? 이렇게요?
얼마나 맛있겠어요. 근육질이잖아요.
사실 저도 이날에 캥거루 처음 먹어보는 거였습니다. 캥거루를 누가 먹어보겠어요, 그죠?
어두육미 특집입니다.
어두육미요?
어두육미가 무슨 뜻이냐면은, 예, 예, 예.
물고기요. 머리두, 고기육, 아름다울미. <laughs>
고기 육까지 좋았어. 꼬리 생선은 이제 머리가 맛있고요.
아름다울미.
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생선 눈알을 못 본다고.
아, 그래?
생선 머리를 안 먹어요, 저.
오.
눈알, 눈알 개 많은데?
오늘 한번 먹어보는 게 어때요?
아 근데 나 진짜, 아, 아, 내가, 내가 말할 거지.
안 돼요, 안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저 진짜 안 먹어요.
아 진짜로.
진짜, 아, 진짜 안 먹어요. 이거는 꺼져!
이거는 한 달 전부터 정해져 있던 아이템이야.
꺼지라고!
진짜로.
아니.
저번 주에 급하게 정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제작진이 개 징그러운 걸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그냥 참치볼살 이런 거를 준비할 수도 있잖아. 그냥 어두 육미 이런 거를 먹으면은.
보는 눈이 많아.
어?
눈이 여러 개예요.
꼼장어?
장어. 그냥 장어.
아, 이거 뭐 볼 수 있어요. 저 진짜 안 먹어요. 진짜, 아, 진짜 안 먹어요. 이거는 아니요, 눈이 갔는데요?
조그마한 건 괜찮은가 보다. 작은 것들.
눈알이 단면이야.
아니 근데 장어를 대가리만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몸통은 제작진이 다 먹, 먹었대. 아니 씨.
그럼 장어머리를 먹는 거예요?
장어 머리?
장어 머리를 먹는 거죠, 오늘.
둘, 셋.
야. 아, 엄마, 엄마.
어?
괜찮아요?
어, 이거 고기잖아요. 여기 이런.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아 내가 봤을 때 캥거루를 저렇게 그냥 꼬리를 잘라진 거라니까. 그냥 너무 음식 같잖아. 이게 약간 좀 역한 느낌이 하나도 없잖아. 그죠? 아 이게 좀 뭔가 캥거루 머리를 가져오던가.
틀렸어. 이제 익숙해졌어.
야, 이 양반아.
좀, 아,
처음부터 취두부 먹이고 귀뚜라미 먹이고 귀뚜라미 전에다가 양머리 썰어오고 이러는데 어떻게 해요?
야, 우리가
당연히 양호하지.
아이템을 실력 있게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인간성을 잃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이렇게 무난한 음식 하면 안 돼. 유, 유, 유하각이 안 나오잖아 이거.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냥 그 속꼬리 곰탕 같은 느낌이잖아. 그죠? 정갈하게 손질이 돼 있어가지고 괴식의 느낌이 하나도 나지 않는단 말이야. 이거 좀 실망스러워.
어?
캥거루는 살이 이렇게 많아요.
이거 봐, 너무 맛있어
근육질이라서.
그럼 뻑뻑한
보이잖아.
퍽퍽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리를 어떻게 할 거냐? 국물 끓일 겁니다.
국물.
장어 머리로는 튀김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골 냄새 나는데요 또?
그죠?
이게 모든 걸 삶으면은 이렇게 되나 보다. 그 속고추랑 불알도 삶았을 때.
그럼요. 그리고 또 꼬리는 꼬리 곰탕으로 먹잖아.
우리나라에 판매를 하나요?
그럼요. 이거 그
근데 캥거루 고기가 소고기보다 비싸고 맛이 없어요, 여러분. 이 먹지 마세요. 이게 그냥 유튜브용으로 쓰는 거고, 내가 지금 티를 안 내는 거지만 실제로 저 국물이 피비린내가 좀 많이 나. 맛이 비린내가 많이 나. 좀 탁해.
그냥 살 수 있어요. 그냥. 아우, 맛있다.
그리고 일단 고기가 질겨.
이게 캥거루가 무슨 소처럼 이렇게 많이 먹고 늘어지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 맨날 깡충깡충 뛰어다니고 주먹질하고 막 싸우고 이런 애들이라 가지고 이게 지방이 많지 않아가지고 고기가 맛이 없어. 되게 질기고 아주 그냥 형편없어. 별로야.
캥거루 누룽지탕, 캥거루 누룽지탕, 캥누 같이 먹을 장어 머리 튀김.
그렇게 하면 또 싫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눈을 조금.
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눈이 안 보이면 또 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대하도 머리튀김, 새우 머리튀김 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야, 맛있겠다.
아니 근데 새우 머리튀김은 실제로 그걸 다 씹어 먹을 수 있는 거고, 새우 같은 거는 exoskeleton, 외골격이잖아요. 그래서 껍질만 먹으면 안쪽은 다 속살이란 말이지. 근데 장어 머리는 안에 두개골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두개골은 단단해요. 안 씹힙니다. 새우 껍질하고는 또 달라.
와, 와, 머리를 이렇게 통째로.
오늘 한번 보려고 하나만 넣어보겠습니다.
아씨.
아, 네.
아 이거 이게 먹 나, 나 이거 먹고 나서 좀 고생했거든.
야, 이거 봐, 이거 봐. 잘 튀겨진다, 그죠? 이게 눈도 안 보인다.
왜냐면은 저기 잔가시가 진짜 개 많아.
하고 이제 와크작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가시가 한
아는 같네요.
사실은 이제 승우를 먹이기 위해서 튀기면 되고요.
백이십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다 이제 튀겨졌으니까 건진 다음에 볶아주도록 하죠.
조그마한 가시가 오밀조밀하게 막 모여있어.
와, 닭다리 같아요.
그죠? 이거
후라이드 닭다리. 너무 뜨거워.
가시가 개 많은데요? 피디님 드려요.
익긴, 익긴 익었어요. 뜨거워, 뜨거워.
이게 다 가시야 이거.
안 씹혀.
<laughs>
씹히지도 않은 걸 가져와가지고 지금.
이거 바로 튀긴 거에다가 소스를 부으면은 그 이 소리가 나거든.
우와, 바로 뭐예요? 우와!
이 방송 각이 또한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역순으로.
우와!
그래서 일반적인 누룽지탕은 이렇게 만드는 거고, 오늘 우리가 만들 거는 이제 그 캥, 캥거루 누룽지탕이잖아요.
네. 둥둥, 둥둥, 둥둥. 네.
캥거루 고기를 같이 넣어서 만들도록 하죠.
얘도 넣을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같이 부어버리면 돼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요? 누룽지탕 끓일 때 캥거루 고기 넣는 거 깜빡했어. 그리고 모두 다 그거를 알아채지 못했어. 방송 다 끝났는데 어? 뭐야 이거 안 넣었잖아. 씨발 모르겠다. 그냥 다 같이 넣고 끓이죠. 아 예, 뭐 그냥 그렇게 하죠.
어, 오, 엄청 맛있는 냄새 나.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죠, 그죠?
오, 고기를 또 삶아놨기.
해서 이렇게 된 것이다.
자, 이제 바로 소스 만들어 볼게요. 자, 고추기름에다가 요거 볶아지면서 엄청 매운 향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각 재료의 양은 내가 적어봤자 인터넷 검색이 빠름.
돼지갈비 양념 그런 것 같아요.
어, 요...
너무 맛있게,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비주얼이. 확실히. 오!
와.
와!
그러면 이렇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지도 않고 팔아도 되겠다, 진짜.
이 피디님 머릿속에는 이걸로 식당을 지금 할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합친 맛이 나요. 완전한 돼지고기는 아니고.
저거는 되게 포장을 잘해준 거예요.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합치면은 그게 환상의 고기지. 그냥 이상한 맛이야.
육고기의 닭가슴살 버전이네요.
어, 그러네요.
빨간 고기인데 닭가슴살 맛.
아무 맛이 안 난다는 거죠? 빨간 고기인데.
네, 순간이 왔습니다.
둥둥 두구둥 둥둥 두구둥.
아, 이건 진짜 지금 봐도 트라우마다.
먼저 가시죠. 저는 저
너무 맛이 없었는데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뒤쪽만 먹어, 뒤쪽만.
진짜.
눈알 맛 이런 거 하나도 안 나고 아까 그렇게 튀겼는데도 그대로 다 딱딱한 게 있어가지고
씹히질 않아.
그냥 그냥 뼈 그냥.
아니 뼈가 너무 옥세가지고 전혀 씹히질 않아.
뒤쪽만 이렇게 한쪽씩 여기 이것도 뭐 씹어 먹었거든.
다 뼈야. 나 여기서 이제 현타 왔잖아. 그리고 느꼈어요. 요리사들은 평소에 되게 맛있는 거 먹는구나. 왜냐면 나 이거 맛 없었거든? 이거 왜 맛있다 그러지? 근데 구라는 안 치거든? 랄랄이? 랄랄은 진짜 맛있는 거야.
그냥 씹으면 안 되고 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뼈가 아직도 씹혀.
응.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죠.
아니 왜 이게 맛있다고?
뼈가.
아니 왜 맛있다? 나는 맛이 없었어!
좀 더 제 스타일인 건 이겁니다.
아, 이쪽이에요?
이겁니다.
아, 이쪽이에요?
아니 저게 어떻게 맛있지?
신기하네. 다음 주에 또 이제 세상 맛있는 재료들로 오늘은 반죽인데 찐빵 반죽 재료예요.
랄랄님이 의외로 괴식을 좋아할지도.
찐빵.
부재료를 이용해가지고 오늘은 찐빵을 만들어 볼 거고.
야, 이게 구하기 쉽지 않거든. 이거를 시장 가가지고 퍼온 거야, 사가지고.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유통이 안 되거든? 이거 나도 못 구해가지고
선지!
아, 선지도 안 먹는데?
유튜브를 못했어.
선지 안 먹... 이제 나머지 재료들을 전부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이 호빵 반죽은 예전에 벤이랑 할 때 벤이 호빵 반죽을 엄청 많이 썼어요. 거기다가 안에다가 뭐 돼지고기 삶은 거 이런 거 샌드위치처럼 팔고 이랬거든요.
만들어주세요. 이제 넓적 티비처럼 돼 있다니까 요거 이제
와인 안주로.
아, 호빵 샀을 때 아래 깔려있는 종이 이렇게 뜯어서 먹잖아요.
그 종이가 이 종이에요.
예전에도 이 호빵 만드는 그 라인을 본 적이 있는데 호빵을 만드는 데서도 이렇게 밑에다가 깔고 그걸 하더라고요, 다.
안에 들어가는 게 있어야 될 거예요.
혹시 선지만 넣으실 건가요?
이제 선지 찐빵을 만드는 게 핵심이죠.
원래 내가 제작진에게 줬던 레시피는 선지는 조금 들어가고 다진 고기가 많이 들어가는 거였어. 근데 제작진이 저희 다진 고기는 과감히 빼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해서 이제 이게 나온 거예요, 오늘.
어, 얘는 데친 건가요?
한번 삶은 거죠. 익힌 거예요.
아.
근데 다진 고기를 안 넣고 선지만 넣으면은 이게 소가 액체가 되거든? 그래서 지금 한번 익힌 선지를 섞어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고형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마음껏 으깨주세요. 장갑 꼈으니까. 아, 풀리나요?
으아, 뜨거워. 뜨거워.
스트레스?
아니요, 너무 뜨거워요.
이게 피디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웃겨보세요.
아, 뜨거워, 씨!
엠에스지 삼 종, 그 다음에 부추.
들어가네요.
다시다 미원 맛소금.
진짜 그 만두속 같네요. 사장님, 저희가 그래도 손님이 한 명도 없는데 문을 닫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laughs>
예. 계속 섞어주세요. 멈추지 마시고요. 오늘은 선지잖아요. 멈추지 말고 계속 섞어주세요.
생으로 놓으면 어떡해요?
왜요? 뭐 어때요?
색깔 봐.
이걸 먹으려고 오늘 부른 거죠.
와씨, 스칼렛 레드야.
아니, 맡은 바 자기의 일을 충실히 해야지.
개신선해.
아, 진짜 오바야. 비주얼 봐요.
아유. 어, 어.
<laughs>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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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쫙, 쫙.
아! 아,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안 해요?
아, 아, 어떡하지.
안 해요?
아!
어.
아, 피순대 같긴, 같네요, 진짜. 피순대 같기는.
어씨.
하니까.
괜찮습니다. 우리, 우리의 모험은 이제 시작했을 뿐이에요. 이제 선지를 넣기 때문에 잘 감싸야 돼요.
그쵸, 그쵸.
샤오롱바오라 그래가지고 터트리면 안에 그 즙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안에다가 젤라틴을 많이 넣거나 굳혀가지고 얼린 상태로 안에다가 넣거든. 근데 이거는 이제 액체 상태로 해야 되니까 또 얼리려면 또 하루 종일 걸리잖아.
얼마큼.
안 터지게끔. 왜냐하면 터지면은 처음부터 다시 다 찍어야 돼요.
아.
잘 생각해야 돼요.
썸네일 생각하면서 넣으시면
아, 그죠? 썸네일을 생각하고 이거 봐요.
에이씨, 모르겠다.
아, 아니.
썸네일 아니에요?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화내지 말고. 이게 맛있는 음식이에요. 이게 왜 맛있지? 이렇게 하면서 점점 좋아질 거니까.
예, 벌써 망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액체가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요.
그럼 다음부터 조금 적게 넣어야 된다는 걸 이제 배울 수 있어요. 이거, 이걸로 잘 못 만들잖아요? 반죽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어, 어떡해. 아, 자꾸 뜯어주고.
이제 얘랑 이제 대화하면서 붙어, 붙어라, 붙어라.
어떡하지? 어, 제발! 살아나!
이렇게 하면은 무슨 뭐 콩송편도 아니고 위에가 터졌네요.
선생님, 저는 다 터졌는데요?
아직 여섯 개가 남았어요. 얘는 제가 어떻게, 얘는 안 되겠어요. <laughs> 미안해요. 얘는 죽었네요. 자, 이제 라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끓어오르면은 선지부터 한 국자 그냥
아.
선지라면 못 참죠?
몽땅 넣어가지고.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런 선지라면 봤어요?
이게 왜 많아요?
아니, 해장국도 아니고.
넣어줘야지. 짜란, 짜란.
와.
바다 위에 떠있는 빙산 같은 느낌이다. 오, 색깔 변한다, 색깔 변한다.
어, 변한다, 변한다. 해장국 색깔이네. 선지 이 색깔이잖아요.
까맣게 된다, 까맣게 된다. 맞아, 맞아, 까맣게 된다.
아니 그 라면 국물도 색깔이 변해.
안에까지 익으려면은.
잘라준대죠.
라면 국물도 해장국처럼 되는 거 봤어요?
아, 라면 완전히 레어네.
아!
선지 넣고 끓이니까 라면 국물도 색이 변해.
왜요? 선지해장국 좋아하는 사람들이 섭섭해. 야, 이거 봐. 잘, 잘 익고 있잖아.
이거 봐, 된장 푼 거처럼 되잖아.
이 거, 검붉은 색깔을 보세요.
아무것도 안 풀었거든.
너무 잘 익고 있잖아요. 그죠?
네. 아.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되게 맛있었어. <laughs> 이거, 이것도 맛있었어. 선지 요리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생겼는데 노딱 걸릴까봐 지금 못하고 있다고.
뭐 일단은 팥이 다 익었습니다. 그냥 퍼서 넣어도 되네.
그래요?
해장국집에서 나오는 그 맛이에요. 뭔가 따로 전처리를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따로 전처리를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맛있어.
<laughs>
어떤 맛이에요?
맛있다, 진짜 맛있긴. 지우개를 씹어먹는 것 같은 식감일 것 같지만 더 말랑말랑하고 피향이 아니고 비린내가 아니고 고소하면서 조금 짭조름한 그런 맛이다.
오늘 목표는 여기가 아니죠? 이제 그만 드세요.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맛있는 선지로 우리는 뭘 만들었다?
호빵!
아, 생각이 안 날 정도가 돼버렸네. 발효가 되고 있는 녀석 이쪽에 만두집에 도전을 좀 하자면.
아, 나, 나 이때까지만 해도 이거 씨, 망했다.
동사업.
어떻게 해야지? 약간 이런 상황이었거든.
자, 드디어 다 쪄졌습니다. 십오 분 지났거든요.
네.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둥둥 두구둥 둥둥 두구둥 둥둥 두구둥.
기대가 되네요. 뭐야 이거?
와!
아니 근데 색깔이 색깔이
색깔이 왜 이래?
아, 튀면 이렇게 되나요?
주황색이 돼.
우와!
아니 뭐야 이거? 이게 훨씬 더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니 왜 색깔이 이렇게 됐어? 이거 마이야르야?
아니 너무 의외로 잘 나와서 지금 당황스러운데?
왜 햄버거 색깔 나는 거야 이거?
네.
약간 좀 아, 먹기 싫은 그런 모양일 줄 알았는데.
와!
와, 잠깐 우리 이런 거 만들면 안 돼. 이런 거 만들면 안 돼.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아 이게 진짜 개 맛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와서 먹어보고 이랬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안에 비주얼만 보면은 무슨 골뱅이 해장, 올갱이 해장국 같거든?
선지 안 드시나요?
아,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 아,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아, 만두 몰라요. <laughs> 야채 호빵 팔 필요 없어. 이게 훨씬 맛있어.
먹고 고통스러워야 되는 게 아니었어 이거?
고소하고 이 빵도 너무 맛있어.
음.
선지를 빵에 흡수를 해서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거야.
야, 만약에 팝업 레스토랑 하면은 이거 팔아야 돼.
어떡할 거야, 진짜.
기획을 잘못했네.
어?
어떡할 거야, 진짜.
<laughs>
제가 봤을 때 마장동에서 팔아야 돼 이거. 선지빵 이렇게 해가지고.
음.
영상물의 제작권은 어차피 저희가 있으니까 아이피가 저희 거잖아.
마장동 선지빵.
아이피가 저희 거. 이럴 경우에 우리가 이거를 나갔을 경우에 그러니까 어.
이제 시작인 거야? 이제 시작이야? 됐고, 오늘 돌아가는 길에 상품권 바로 등록하시고.
<laughs>
존경합니다, 사장님.
제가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저는 진짜 딱 머릿속으로 생각한 비주얼 딱 열었는데 막 보라색에 엄청난 걸 만들어버리고 말았다.
어 진짜 나 시커먼 거 나올 줄 알았거든? 왜냐면 선지 삶아도 시커매졌으니까.
오늘은 선지로 두 가지 요리를 해보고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선지로 더 맛있는 거를 만들 수 있는,
근데 저렇게 갈색으로 마이야르 된 색깔이 나올 줄 몰랐지. 튀긴 호빵 같잖아.
근데 이렇게 거부감이 없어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먹게 되니까.
선지를 전혀 안 먹던 사람들도 네, 두 분이 이제 또 맛을 또 알게 되셨으니까.
오, 피디님이랑 저랑 또, 예. 그렇죠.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퇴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장...
아니요, 냉면 안.
일본에서 보고 있는 냉면, 냉면 어때요?
냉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어떤 냉면이요?
오, 오, 아니,
어떤 냉면이요? 어떤 냉면인데요?
아니 뭐 있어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재료로 냉면을 만들자.
야, 근데 이거 그 통관 안 되면 어떻게
대박이겠다 진짜.
삼백 년 삭힌 홍어구만?
하려고 이렇게 쿠키에다가 많이 집어넣냐? 이거 너무 빌드업 많이 하는데 이거.
이백 년 정도.
자, 그래서 선지 호빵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음식 특집이에요.